2단계 공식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1단계, 2단계는 사실 뭐 특별한 공식은 아니지만 한번 제가 공식으로 나중에 444 큐브, 55 큐브, 666 큐브, 777 큐브 이렇게 계속 올라갈 때 굉장히 이 공식을 적어 놓고 하면 외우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제가 공식을 설명을 하면서 적어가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. 1단계는 1층 윗면 맞추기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1단계는 윗면 맞추기인데, 자, 이제 이렇게 십자는 1단계에서 맞췄고 2단계가 윗면 맞추기입니다. 그러면 요 코너, 이 모서리를 다 맞추는 겁니다. 자, 지금 보십시오. 지금 하얀색, 파란색, 이게 지금 주황 색깔입니다. 그러면 요 자리가 맞습니다. 지금 요게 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지금 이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측면 오른쪽 부분에 요 하얀 게 있을 때는 공식이 어떻게 되느냐면 이렇게 3, 이렇게 3 한 번, 3, 3 한 번, 다시 3 들어갔습니다. 이게 첫 번째 공식이고, 자, 두 번째 공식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밑으로 대각선, 그러니까 완전히 밑으로 있을 때 요걸 어떻게 하느냐면 지금 빨간색, 초록 색깔, 빨간색, 초록 색깔이 요 자리로 올라가야 됩니다. 요 자리로 올라가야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요거는 한 번만에 이렇게 올라가는 공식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렇게 3 한 번을 밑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요걸 두 바퀴를 돌립니다. 하나, 두 바퀴. 그러면 이렇게 3을 두 바퀴. 그러면 이렇게 지금 와 있습니다. 다시 3. 여기 3 표시를 해야죠. 3을 다시 올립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요게 다시 3 이렇게 가게 되면 오른쪽 면에 있습니다. 똑같은 방식입니다. 그러면 다시 첫 번째 공식하고 동일합니다. 하나, 3, 3, 3 이렇게. 밑에 있을 때는, 밑이니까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있을 때는 요걸 한번 하고 다시 1번 공식을 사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는 이렇게 아까 치면 오른쪽에 있었지만 이게는 정면 쪽에 있습니다. 정면 쪽에 있을 때는 이게 바로 올리는 방법입니다. 요거는 지금 세 번째 이렇게 3 한 번을 이쪽으로, 그 다음에 다시 3, 3번 다시 위로 3 위치로 돌아갔습니다. 네. 이것도 똑같은 방식입니다. 위로 올릴 때 세 번째 공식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러면 1층 윗면 맞추고 1층에 요 모든 모서리까지 다 맞습니다. 이 맞출 때 한 번만에 다 맞춰야 됩니다. 다음 3단계 설명을 하겠습니다.